삼익악기 가지고 오셨고요. 그때 애국 테마주 한때 핫할 때 장대 양봉 훅 뽑았다가 그 이후로는 조금 횡보하고 있거든요.
네.
이렇게 좀 숨을 골랐으니까 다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을까요?
네, 저는 지금 자리를 단기적으로 슛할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되고 기업도 너무 좋은 기업이라서 가지고 왔거든요.
네.
삼익악기는 뭐 초등학교 때 리코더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. 거기 전부 다 삼익 붙어 있거든요.
맞아요. 리코더, 멜로디언.
네, 피아노, 기타 이런 쪽인데 이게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 악기 부분은 당연히 수요가 증가하거든요.
<laughs>
악기 하나쯤은 불어야지 중산층 개념이거든요.
그렇죠.
유럽에서 바라본 중산층 개념이. 그래서 이런 수요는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고 이게 동남아 공장을 기점으로 해외 법인 판매처를 다 두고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나라의 성장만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, 이게 너무 명확한 구간들이 몇 개 있거든요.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부분, 네, 이날이 7월 4일 부분, 여기서 하락 매물을 누가 다 집어삼켰잖아요.
네.
네, 그리고 여기에 보면 딱 걸려있죠. 걸려있고 하락장 때 떨어졌는데 이 선을 넘어오면서 오버슈팅이 가능했고 지금 제가 그어드린 선에서 지금 머물고 있잖아요.
네. 네.
이 자리는 분명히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네, 좀 주식을 좀 본질적으로 바라본다는 네, 그런 생각으로 이 주식에 좀 네, 투자를 해보시면 네, 재밌는 것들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
네, 주식의 본질적인 가치를 본다면 이 삼익악기 이 종목을 매수한다면 좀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다. 네, 수익 보는 것도 재미지만 또 이렇게 잔잔한 재미를 주는 종목도 분명히 있거든요. 매매를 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좀 오랫동안 쉰 것 같아요. 오늘은 1%대로 오르면서 견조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삼익악기 오늘 종가 매수하면 될까요? 가격 전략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오늘 종가로 매수하시고 익절은 제가 최근 고가였던 이쪽이거든요. 한 3,000원 선 잡아드렸거든요. 그래서 이 지금 1,800원 선을 지금 1,800원 선, 1,760원을 이탈한다고 하면 매도를 하셔도 좋고 한 3,000원까지는 네, 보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목표 주가가 3,000원인가요?
여기가,
2,300원이 아니라?
여기가, 네, 2,300원 맞습니다.
삼익악기.
2,300.
<laughs> 1차적으로는 2,300원을 일단 잡아주셨는데 좀 더 이 종목도 장기적으로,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3,000원까지도 가능해 보인다 이런 얘기신 거죠.
가격이 안 나오네. 네네네네. 네, 네, 맞습니다.
네, 삼익악기 오늘 종가로 매수를 해봐도 괜찮다. 그때 급등한 이후에 지금 한동안 좀 쉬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슈팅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고요. 오늘 종가에 매수해서 1차 목표가 2,300원 그리고 손절가는 1,760원으로 설정을 도와주셨습니다.